아니, 쟤는 이십 킬로그램가 빠졌다는 게 너무 저래?
유나?
응.
저게 빠진 거야?
응.
아, 근데 그럴 수 있지. 쟤는 이십 킬로그램 빠져도 저럴 수 있지.
그런가?
쟤도 원래 백 킬로그램 넘, 넘었을 것 같은데.
그렇지.
이거부터 뜯어볼게. 새우가 나올 수 있을까?
삐삐야, 삐삐.
정말.
약간
뭐야, 딱딱해. 부드러워.
딱딱하기도 하고 살짝 인형 느낌이 나.
다 딱딱하지 않아, 얘는?
어?
이게 빠져있네.
어? 오! 우와!
그게 뭐야?
캔!
예?
캔이다, 캔.
어쩐지 뭔가 말랑한 게 이거였구나. 난 또
어, 예쁘네.
카드 없었어, 이모?
오,
어.
여기?
캔, 캔 귀엽네.
카드 여기 있는데.
음,
음, 음.
귀여워.
캔 귀엽다.
여기 이렇게.
이거 이제 버려도 되지.
응. 깨같이 여기 이거 봐봐.
그건 뭐야? 콧물이야?
코, 음, 콧물, 콧방울.
콧물이야.
이거 확대해서 이렇게 보여줘야지, 이렇게.
너무 귀여워.
이거 하나 뜯어봐도 돼?
뽀뽀삐뽀뽀삐뽀. 그래. 이모 하나 뜯어봐.
이거 유튜브 출연하니?
근데 그게 박스가 요, 요렇게가 잘 안 뜯. 카드는 나중에
어,
어?
봐버렸어?
이것도 딱딱한데?
딱딱하다고?
다른 거야, 근데 다른 거.
뭔지 모르겠는데.
어, 나연이가 갖고 싶어 하는 거.
내가 갖고 싶어하는 거?
응.
새우?
버거? 아니,
짜라란, 짜라란,
뭐야? 어, 우와!
떡.
당고 그거다.
짜라란.
당고인가?
응,
이게 당고인가?
나 이거 갖고 싶어 했잖아, 이거.
응.
맞아, 당고.
응.
당고 맞겠지? 뽀뽀 비뽀뽀 삐뽀. 응. 이렇게 생겼어.
음, 너 갖고 싶은 거 나왔네.
근데 여기 이게 틀려.
응.
당고는 이렇게 돼 있고 캔은 이렇게 돼 있어.
음,
우와. 당고가 나왔어.
아, 귀여워.
얘 살 찐 거 같은데?
그치?
어, 빠진 거 아닌가?
마지막은 내가 까볼게. 얜 좀 묵직해.
이거 표시가 있네.
얘도 무거웠어.
설마 얜 아니겠지? 너무 무거운데, 근데? 근데 이모부는 소세지를 원했거든, 지금?
큰데?
그러니까 많이 큰데?
뭔가 좀 큰데.
어, 너무 큰데?
근데 난 이게 제일 궁금해, 지금. 얘가.
삼각김밥?
응.
음, 맞아. 나 이 삼각김밥 같아.
이게 이렇게 나온다고 했거든?
어, 삼각김밥 같은데?
진짜 무거워. 뭔가 초록색이 뭐지, 왜?
어, 두 개인데?
뭐야?
어, 여기 두 개나 들어있어?
시크릿이야, 시크릿? 아, 얘다.
아, 이거다, 이거다.
어.
옥수수야. 너 갖고 싶어 했던 거.
어, 아닌데?
어, 아닌데?
뭐야?
시크릿이다, 시크릿.
스크시,
샌드위치인데? 없어. 시크릿이야.
어?
시크릿이야.
어?
시크릿이잖아, 샌드위치.
근데 모양이 다른데?
어, 없어.
어.
어?
시크릿 나왔네.
뭐, 어?
샌드위치 없지?
어, 없어.
이렇게 돼 있는데? 어?
이거다, 이거.
아,
어.
삼각김밥 아니었네. 샌드위치네.
샌드위치, 시크릿인 줄?
샌드위치였네. 난 또 시크릿이라길래.
우와.
어, 이거 자석이야?
아니야.
붙어? 아, 붙어.
어, 붙인다.
어, 오.
자석. 오,
어, 자석. 그 느낌이 있어.
오.
어, 자석이야.
쟤도 괜찮네.
지금 이모랑 이모부가 원한 건 안 나오고 내가 원하는 것만 나왔어.
음.
이모부 이거 줘.
음, 네.
너 이거 가져가, 같이?
그래.
엄청 무거운데?
오. 어.
얘, 지금 얘가 제일 무거워.
아, 얘도 많이 무겁구나.
얘가 제일 무거워.
두 개로 돼 있어서 뭔가 했네.
이거 비교 이렇게 해봐. 응.
귀엽다, 샌드위치도.
지금 땀 흘렸어, 땀. 오늘의 수확물.
새우가 안 나왔네.